욥기 이십사 장. 전능하신 분께는 때가 감추어지지 않음을 알면서 어찌하여 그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그분의 날들을 보는가? 어떤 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들을 강제로 빼앗아 가서 기르고 아비 없는 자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수소를 가져다가 저당 잡는도다. 그들이 궁핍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니 땅의 가난한 자가 다 함께 숨는도다. 보라, 그들은 사막에 있는 들나귀들처럼 일을 하러 나가서 일찍 일어나 먹이를 찾으니 그들과 그들의 자녀들을 위하여 광야가 먹을 것을 내는도다. 그들은 각기 들에서 자기 곡식을 거두며 또 그들은 악인의 포도를 모으는도다. 그들은 벌거벗은 자들로 옷없이 유숙하게 하니 그들이 추위에 덮을 것이 없으며 산지의 소나기로 젖으니 피할 곳이 없어 바위를 품는도다. 그들은 아비 없는 자의 품에서 빼앗아가고 가난한 자에게서 저당물을 취하는도다. 그들은 가난한 자를 옷없이 벗은 채로 가게 하며 주린 자들에게서 곡식단을 빼앗고 이들은 담 안에서 기름을 짜며 포도즙 틀을 밟으니 목이 말라 고생하는도다. 사람들이 성읍에서 신음하며 상처 입은 자의 혼이 부르짖으나 하나님께서 아직은 그들에게 어리석음을 놓지 않으셨도다. 그들은 빛을 거역하는 자들에게 속하나니 그들은 그 길도 모르고 그 빛이 인도함에 거하지도 아니하는도다. 빛과 더불어 일어난 살인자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간음하는 자의 눈도 땅거미질 때를 기다리며 말하기를 아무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그의 얼굴을 변장하는도다. 그들이 자신을 위해 낮에 표시해 놓은 집을 어두워질 때 뚫나니 그들은 빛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는 아침이 그들에게는 죽음의 그림자처럼 여겨짐이니 누가 그들을 알면 그들은 죽음의 그림자의 공포 속에 있도다. 그는 물처럼 빠르고 그들의 몫은 땅에서 저주를 받았으며 그는 포도원의 길을 보지 못하는도다. 가뭄과 더위가 눈 녹은 물을, 눈 녹은 물을 말리니 음부도 죄지은 자들에게 그렇게 하는도다. 태가 그를 잊어버릴 것이요 벌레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며 그가 다시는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사악함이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을 학대하며 과부에게 선을 행치 아니하는도다. 그는 또한 그의 능력으로 강한 자를 끌어내나니 그가 일어서면 아무도 생명의 보장이 없느니라. 그가 쉬는 곳에서 그에게 안정을 주실지라도 그분의 눈은 그들의 길을 지켜보시는도다. 그들이 잠시 동안 높여질지라도 없어지고 낮아지나니 그들은 모든 다른 사람들처럼 길에서 재해지고 곡식의 이삭끝처럼 잘려지는도다. 비록 지금은 그렇지 않다 해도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 자가 누구며 내 말을 무가치하게 만들 자가 누구냐 하니라.